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서 십 장 일 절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십 장 일 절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인봉한 자는 하갈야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훌, 아미랴, 말기야, 핫두스, 스바냐, 말둑, 하림, 므레못, 오바댜, 다니엘, 긴느돈, 바룩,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마아시야, 빌게, 스마야이니 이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위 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헤나닷의 아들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과 그의 형제 스바냐, 호다야, 그리다, 브나야, 하난, 미가, 르흡, 하사뱌, 삭굴, 세레바, 스바냐, 호디야, 바니, 브니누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핫, 모압, 엘람, 삿두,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야, 비그왜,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앗술, 호디야, 하숨, 베새, 하립, 하나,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므술람, 헤실, 므세사벨, 사독, 얏두아, 블라댜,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나냐, 핫숩, 할로헤스, 빌하, 소백, 르훔, 하삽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둑, 하림, 바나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다 함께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아멘. 우리 연향숙 성도님, 예, 새벽 기도에 또 감사하면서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제 새벽 말씀에 이어서 언약을 맺는 말씀이죠. 언약. 하나님과 약속. 여러분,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언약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할 때 구약, 옛 언약, 신약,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 언약, 그게 언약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언약이라는 것은 뭐죠? 무조건 아무것도 책임이 없는 그냥 사랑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쌍방에 책임이 있는 거죠. 책임이 있는데, 물론 책임이 있다 해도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워낙 크니까 책임이라고도 할 수도 없는데, 그러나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서 십일 장 사 절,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언약의 관계를 말해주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레미야서 십일 장 사 절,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인도하던 날에 그들에게 명한 것이라. 이 시내산에서 명한 거죠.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게 언약이에요. 그건 내가 너희를 선택했으니까 이젠 내가 너를 축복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것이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언약은 순종을 통해서 언약의 실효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으면 이 언약은 깨지는 거죠. 여러분, 결혼 생활하고 똑같습니다. 서약하잖아요. 결혼 서약. 서약을 깨트리면 끊어지는 거예요. 그게 마음도 끊어지고 어떤 사람들은 법적으로도 끊습니다. 서약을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관계에 이런 서약이 있어요. 어떤 사람과 인간관계를 하는데 우리가 어떤 사람을 늘 참아주진 않습니다. 어떤 시간이 돼서 큰 배반을 한다거나 끊어지는 거예요. 서약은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언약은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순종할 때. 그래서 보호와 인도와 축복과 은혜의 삶이 풍성해지는 거죠. 순종함을 통해서. 그럼 불순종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언약이 깨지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언약을 깨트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언약을 깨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왜 이 언약이 신앙관계에 있어서 가장 최상의 관계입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 뭐 언약이 필요하냐고. 하나님이 우리를 거저 사랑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되지 않겠냐고. 꼭 이런 조건을 말씀하시냐고. 그렇게 말씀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본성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죠.
본래 하나님은 거룩하고 의로운 분입니다. 우리가 늘 고백하죠. 거룩하고 의로운 분이 하나님입니다. 따라서 인간이 죄를 짓고 범죄하면 그 길에서 떠나지 않을 때 하나님의 거룩함과 의로움은 어떻게 행동하죠? 자동적으로 죄를 심판하고 죄인들이 돌이키게 하는 방식으로 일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니까 거룩하다는 것은 그런 거예요. 죄를 뻔히 보고 있는데 그 죄를 방치한다. 그럼 거룩한 게 아니에요. 저 사람 의롭다. 의로운 사람이 죄를 보고서도 죄를 방치한다. 그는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거룩하고 의롭다는 것은 그런 거예요. 특별히 죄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반응하죠. 하나님은 거룩하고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죄인을 심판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죄인을 심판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언약을 맺는 겁니다. 여러분, 언약을 맺지 않으면 그냥 하나님이 바로바로 심판하실 거예요. 언약을 통해서 더 아름다운 관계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거죠, 사실은. 여러분, 우리들이 자녀를 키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를 양육할 때 자녀들이 잘못합니다. 그럼 가만히 있나요, 여러분? 뭐 다 커가지고 이제 이렇게 말하지 못할 때, 그럴 때는 가만히 둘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렸을 때는 그런 거 못하게 하잖아요. 부모의 눈에 잘못돼 가고 있다, 저 아이가 선택하는 것이란다, 말하는 것이라든가 행동하는 것이 잘못되고 있다면 그 지적해서 고쳐주려고 하지 않습니까? 진실된 부모는 자녀들이 어긋나는 것을 그냥 보고 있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과 똑같은 겁니다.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축복하려고 하는데 거룩하고 의로운 길에서 자꾸 떠나면, 근데 그 떠난다는 게 뭐죠? 그게 심판의 길을 가는 건데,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복 주시려고 그러는데 그 자녀가 자꾸 잘못된 길을 가면 하나님이 가만히 있지 않으시는 거죠. 그 심판하시는 거예요. 돌이키기 위한 심판을 하시는 거죠. 그 언약 관계를 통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준 이 말씀을 순종하면 너희들이 이 땅 가운데서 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내가 너희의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실 것이다. 이런 아주 귀한 약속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므로 순종하면 그러한 풍성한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의로운 길을 요구하시죠. 왜 그 길을 요구하시죠? 그 길이 참된 행복과 번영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순종의 길을 걸을 때 하나님의 언약의 결과들이 나오는 거예요. 결과들이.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다윗의 고백처럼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여? 나의 반석이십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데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피난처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갈지라도 내가 두렵지 않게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니까.
언약을 순종함을 통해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니까 내 능력으로는 쓰러질 수밖에 없는데 그분이 내 반석이 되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그렇죠? 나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그렇게 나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거죠. 또 신명기 말씀에는 뭐가 있죠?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고 무슨 일을 하든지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언약에 충실하면, 아무렇게나 살면 그런 복이 없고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하면 그렇게 될 것이다. 그 고백하는 거죠. 그러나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지 않으세요. 거룩하고 의로우신 하나님이 불의하고 더러운 사람들의 길이 되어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므로 불순종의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 그래요? 사망이라고 그러잖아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결국은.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잠언서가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언약을 맺는 말씀인데 이건 언약의 갱신을 말하는 거예요. 갱신. 이미 언약은 모세 시대에 다 주어졌습니다. 너희들이 이 말씀 순종하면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 주겠다. 하나님이 되어 주겠다는 것은 뭐죠? 내가 너를 보호하고 인도하고 승리해주게 해줄 것이다. 너희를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어갈 것이다. 그런 약속이지 않습니까? 그건 모세 시대에 다 해주셨고, 이제 느헤미야서 십 장의 언약은 언약 갱신이에요. 언약은 있었는데 그 언약을 지키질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므로 이제 내가 새롭게 지키겠습니다. 갱신하는 거예요. 갱신. 다시 이 언약에 신실하게 살겠습니다. 이런 약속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많은 이름이 나오는데, 아, 이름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 미국 사람들에게 한국 사람 이름 하라, 하라 그러면 우리처럼 어려워합니다. 송용회라는 발음을 하질 못해요, 미국 사람들은. 송과 하고 영은 합니다. 회를 하지를 못해요, 회를. 여러분, 의라는 발음이 미국 사람이 못해요. 효 이런 거 못합니다. 그러니까 만일 우리나라 사람들 이름 부르면 우리가 오늘 했던 것처럼 어려움을 겪을 거예요. 여러분, 십 장의 언약의 갱신을 할 때 이름들이 나오는데 일 절과 팔 절은 총독과 제사장들 이름, 구 장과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레위 사람들의 이름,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백성의 우두머리의 이름, 이 이름이 나옵니다. 당시 유력한 사람들의 이름이 나와요. 지도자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해서 언약 관계로 들어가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지도자들이 이렇게 언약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지도자들은 기득권이 있는 사람이라고요. 부자들입니다. 권세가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언약을 하면요, 이 부자의, 이 부자로 사는 이 삶에 있어서 책임이 따라요. 책임이. 거짓된 삶을 살지 못하니까 그 부가 덜 할 수도 있어요. 그런 손해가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들은 이런 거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사실은. 그런데 솔선수범해서 언약을 한다는 것은 내가 불의하게 번 모든 재물에 있어서 앞으로 그러지, 그러지 않겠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리더들이 언약을 할 때 일반 백성들이 따라갈 수 있는 거죠. 저 사람들은 저런 큰 기득권을 내려놓는구나, 우리도 같이 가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지도자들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십팔 절부터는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이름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 일반 사람들을 얘기하는데 그 전체를 요약하죠. 그래서 처음에 그 남은 백성, 그 지도자들 빼고 그 남은 백성, 그 가운데 제사장, 또 제사장이 나오죠. 이것은 뭐냐면 유력한 제사장들 말고, 제사장이 많지 않습니까? 그 유력한 제사장들 말고 그 나머지 제사장들, 또 레위 사람 나오죠. 그 유력한 레위인들 말고 그 평범한 레위인들을 말하는 거죠. 문지기, 노래하는 자들, 느디님 사람들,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자들, 그리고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 모두를 포함한 사람들이 이제 있는 거죠. 함께 서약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방 사람과 절교한 사람들 이렇게 나오는데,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자신의 삶의 이방적인 방식들을 모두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다고 결단한 사람들인데요. 이들 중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 느헤미야에서 조금 더 읽어가면 나오게 되는데, 이방 여인과 결혼했다면 그 여인들을 돌려보냅니다. 아주 아주 굉장한 결단을 하는 거예요. 이 돌려보내요. 결혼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방적인 습관, 이방적인 삶의 태도들을 버리고 율법을 따라 살겠다고 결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기준으로 봐서 이게 이방적인 것이다. 그럼 다 끊어버리는 사람들. 그러니까 대단한 사람들이죠. 이방 사람들과 장사도 하고 장사하면서 이익도 얻어야 되는데 그걸 다 끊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방적인 태도에 대해서 그런 걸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그리스도인에 연상되는 거룩한 삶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남자들 담배 피고 술 안 먹는다. 담배 술이 뭐 먹는다고 구원 못 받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한국 사회에서는 그거 하지 않는다. 이게 전통적으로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조선시대 때 이 술 먹고 담배 피는 것 때문에 아주 삶이 아주 파괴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선교사들이 왔을 때 술, 담배를 죄로 만들어 버린 거죠, 사실은.
그런데 그것이 한국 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됐습니다. 사람이 변하면 술, 담배 하지 않는다. 자기 기호를 따라 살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다는 거죠. 그런 결단을 한국 문화에선 말합니다. 지금 여성들도 담배 피고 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을 때 연상되는 거룩한 삶이 있어요. 세상과, 세상과 구별되는 삶. 그게 뭐 법적으로 잘못된 것도 아니고 그렇습니다만, 그러나 세상적인 삶과 단절하겠다는 뜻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지도자들이 결단하고 있는 것들은 또 그런 것이 있는 거죠. 세상적인 삶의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요청하는 삶의 방식, 거룩한 삶의 방식 따라 살겠다는 결단을 하는 거죠. 여러분, 결단이 왜 중요합니까? 지금 스스로는 내가 당장 그런 성숙한 삶의 모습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래서 결단하는 거예요. 결단은 내가 지금 다 할 수 있어서 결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뜻대로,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이 뜻대로 살아가겠다, 나와 싸워가겠다, 그런 마음의 표시거든요. 결단이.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하겠다고 결단을 먼저 하고 목표를 따라가는 삶의 신앙 훈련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따라서 믿음은 결단이 먼저 오는 겁니다. 결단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내가 새벽 기도를 하겠다 결단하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힘들고 어려운 삶이 있지만 내가 그래도 주일은 꼭 지키겠다 결단을 하는 거죠. 결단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차이가 큽니다, 여러분. 마음을 먼저 하나님께 내가 드리고 시작하겠다, 그런 뜻이에요. 내가 어려운 일이 있어서 어, 작정하여서 두 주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겠다. 이 결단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예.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자기 자신을 복종시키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결단의 내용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이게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계명과 규례와 율례, 이게 어디 있습니까? 신명기서를 보면 이게 그냥 나와요, 여러분. 신명기서를 읽으면 하나님의 계명과 규례와 율례가 무엇인지 다 나옵니다. 그리고 뭐 레위기에도 나오고 출애굽기에도 나오고 민수기에도 나오는데 그걸 다 종합해가지고 하나로 만들어 놓은 게 신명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출애굽, 레위기, 민수기에서 다 말씀하신 것을 모세를 통해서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바로 전에 모압 광야에서 하나님이 한 번 더 얘기해줘. 왜냐하면 사십 년이 지나고 세대가 다 바뀌었으니까 새로운 세대에 대해서 하나님의 이 율법의 말씀을 다시 가르쳐주는 게 신명기 말씀인데, 모세를 통하여. 그리고 모세는 이제 이거 다 가르쳐준 후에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명과 규례와 율례가 무엇인가 보려면 신명기서를 읽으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들을 내가 지켜 행하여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절에는 그것을 좀 구체적으로 중요한 것들을 얘기하는데, 자기들이 그 율법 안에서 실수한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첫째가 뭡니까? 이방인과 결혼하지 않겠다는 서약을 합니다. 근데 이방인과 결혼하지 않겠다는 서약, 우리가 룻기도 읽지만 룻기는 이방인과 결혼했잖아요. 근데 이방인과 결혼하지 말라는 이유가 뭐냐면, 이방인과 결혼함을 통해서 우상숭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우상숭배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힘들었던 게 우상숭배인데, 이 우상숭배가 어디로 들어오냐면 결혼을 통해서 들어오니까 하나님이 이것을 철저히 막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막는데, 느헤미야서에서 이걸 먼저 결단하죠. 우리 아들과 딸을 이방인들에게 주지 않겠다 결단을 하고, 삼십일 절에는 안식일에 대한 결단이죠. 이방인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곡물을 팔려 할지라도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이방인들에게 물건을 사지 않겠다, 이런 결단을 합니다. 안식일법을 준수하겠다는 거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결단입니다. 아, 이방인들이 지금 곡식 팔려고 왔는데 내가 그 곡식을 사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걸 말하는 겁니다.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겠다. 이것도 안식년, 희년에 대한 약속인데, 매 칠 년 되는 땅은 곡식을 심지 마라, 씨를 뿌리지 마라. 왜냐하면 일, 일 년을 쉬게 해요. 우리는 안식일이 있었잖아요. 칠 일 중에 하루는 반드시 인간은 쉬고 땅은 칠 년에 한번 꼭 쉬게 해라. 땅이 황폐되지 않도록 쉬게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요. 희년은 뭐냐면 오십 년째 되는 해, 칠 년이 일곱 번 지나가고 그 다음 해가 되는 오십 년 되는 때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땅 판 거라든지 이런 것들 다 돌려줘라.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 온전하게 회복되게 하라. 그게 희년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들이 지키겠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삶의 어떤 목표나 기준, 가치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물질관이 달라지는 거죠. 결혼관이 달라지는 거죠. 시간관이 달라지는 거죠. 이걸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삶에 있어서 탐욕적인 욕심을 근본적으로 제거하겠다. 그런 결단이에요, 이 말씀이. 땅을 일 년 쉰다? 이방인들은 절대 쉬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루 쉰다? 절대 쉬지 않아요. 노예들을 쉬게 할 수가 없죠. 근데 하나님은 노예들도 쉬고 짐승도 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땅을 샀으면 자기 게 아니라 오십 년 되는 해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산 땅은 무조건 돌려줘라. 돈을 하나도 받지 못해요. 그냥 땅을 내가 오십 년간 쓴다는 하나의 증서일 뿐이지 그 땅을 소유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삶에 있어서 탐욕적인 욕심을 근본적으로 제거하겠다는 것이 지금 결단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율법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지금 이름 다 써가지고 서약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큰 결단이에요, 여러분. 이 결단이. 이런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새로워지게 되는 거죠. 말씀 중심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복음서에 보면 바리새인들 나오잖아요. 바리새인들. 그 바리새인들의 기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죠? 에스라, 그죠? 서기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말씀에 철저한 사람들, 살려고 했던 사람들. 그게 사백 년이 지나 예수님 올 때까지 흔들림 없이 그렇게 끝까지 가게 되는 거죠. 그걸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믿게 될 때 언제나 말씀을 통해 돌아가서 내 자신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결단하고 하나님께 자꾸 새롭게 세워져 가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결단을 통해서 날마다 새롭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 느헤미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결단합니다. 자기 삶을 돌아보았을 때 하나님의 축복의 땅에서 기쁨과 감사와 행복을 누리도록 예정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삶을 살지 못하고 오히려 이방 사람들에게 멸망되어 바벨론의 포로로가 칠십 년간 살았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지 않으셨기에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깨닫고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다는 결단을 하고 서약을 하며 새롭게 시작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 생명 주시고 구원함을 주시고 우리에게 많은 성령의 약속을 통해서 풍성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도록 예비해 주셨는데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가 지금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우리 연양숙 성도님, 이 새벽에 또 감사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새벽 시대마다 또 믿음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그 영혼이 더 풍성하며 기쁨이 충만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의식이 깨어나지 못하는 문민자 성도 가운데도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연약한 가운데 있지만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생명의 주권자 되신 그 하나님께서 그 의식을 돌아오게 하시고 생명을 온전히 돌이켜 주셔서 온전히 회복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